이번주운세 주간운세. 말띠 54년생, 66년생, 78년생, 90년생. 말띠운세 오늘의 띠별운세, 유명한점집, 금휘궁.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제35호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말띠생의 주간운세를 전해드립니다. 진흙 속에 묻혀있던 진주가 빛을 발하니 당신의 뛰어난 재치와 지혜가 여러 사람들 중에서 돋보일 수 있는 빛나는 한 주가 됩니다. 직장인은 통솔력을 발휘하여 문제를 해결하거나 상사로부터 인정을 받는 실적을 쌓을 수 있으며 경영하는 일은 타 업체보다 앞서 나가는 행운의 한 주가 되기도 하겠습니다. 인기도 올라가고 신임도 두터워지지만 기쁜 나머지 성급하게 서두르게 되면 본의 아닌 실수를 하겠으니 주의하시고 더욱 겸손하게 처세하여 덕을 쌓아야 합니다. 특히 현재 부모님을 모시고 사는 분은 그동안의 효심으로 더욱 길한 운이 되겠습니다. 한편 이번 주 건강운은 심장질환이나 당뇨병이 우려되니 이 점 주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애정운을 살펴보면 조용한 가운데 서서히 타오르던 그동안의 연정이 단숨에 힘차게 밀고 나가면서 정열적인 사랑으로 전개되는 형상입니다. 마음만 결정되었다면 어른들의 허락을 받아 결혼으로 진행하셔도 좋을 것입니다. 아직 연인을 찾는 사람이라면 5살 연상에서 상대를 찾아보면 평생을 배신하지 않고 나만을 사랑해줄 믿을 만한 상대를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소원하는 바는 작은 소망부터 이루려는 마음 자세로 성실히 노력해야 뜻을 이루겠습니다. 게으름을 피우면서 능력 밖의 것을 탐하다가는 체면을 크게 손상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사업 경영이나 직장에서는 전반적으로 기획이나 방침 등 여러 절차의 변경이 예상됩니다. 처음에는 부담이 되겠으나 열심히 노력하면 그만큼 성과가 있을 운세이니 용기를 갖고 꾸준히 정진하시기 바랍니다. 양띠 11월생은 마음이 약한 것이 흠이라 중도에 포기할까 하는 변덕이 일겠으니 자신감을 잃지 않도록 유념해야 합니다. 이사나 변동을 꾀하기에는 무리가 따르고 움직이면 피해가 있으니 다음을 기대하며 실행을 늦추어야 합니다. 길일이 아니므로 여행도 가급적 다음 주로 떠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번 주 행운의 색상은 황색과 홍색입니다. 금전 문제는 거래가 활발하고 수입과 지출의 균형이 이루어져서 어려움이 없을 운세입니다. 다만 사람들과의 접촉이 많아져 접대비 등으로 낭비가 지나치면서 고전을 겪을 수 있으니 가급적이면 여유자금을 저축하는 등으로 하여 지출을 억제해야 합니다. 이상 용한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가 전해드렸습니다. 금휘궁 운세 구독자님들과 방문자님들 힘내시고 건강하세요. 용한점집 금휘궁에서는 사주 운세 궁합 제외 사업 등을 실시간 1:1 전화운세 상담을 합니다. 도봉구점집, 강남구점집, 관악구점집, 광진구점집, 구로구점집, 금천구점집, 노원구점집, 강북구점집, 강서구점집, 강동구점집 등을 찾는 분들은 금휘궁 홈페이지에서 상담 신청하시면 됩니다.